와, 구사네. 좋다. 좋다, 좋다.
하프.
다이.
와,
다이.
콜은 받아줄게.
올.
하프.
어이구, 뻥카로 생각하나 봐야. 이 양반 뭐 고민하는 거 보니 뻥카 모양인데.
하프.
올.
받아주지.
하프.
콜.
유형분들이요. 콜.
고.
빙.
뭐고?
먹고, 하프.
하프.
<laughs> 니는?
받아.
황천 구경 해보실라요?
아이고, 씨. 아이씨, 아이고.
더러워서 죽을란다.
아니, 근데 고민하는 사이에 끝나붙네.
니 완치노.
올인.
들어는 봤나 일삼광.
오, 진짜 광땡이었네. 잘 죽었네.
무서워서 지겠나?
<laughs> 잘 죽었어, 잘 죽었어. 아, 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정말 뻥카로 이 생각했더만. 아유. <laughs>
하프.
니 완치노.
뭐, 와, 고민하노, 팔광인데.
다이.
다이.
올. 왔네.
가보 아닌겨.
일단 잽으로.
하프.
하프.
쫄리면 죽던가.
콜. 가보.
가보.
오.
날로 질 것 같나?
묶고, 더블로 가.
왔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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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상민이 지금 통당 먹튀야.
다이.
보고 싶으면 돈 내소.
우리 시청자가 있네. <laughs> 이 시청자로 치면 안 된다니까.
지졌으면 볶아야지.
하프.
바꿔.
하프, 하프.
받고.
하프.
콜.
콜. 하프유.
받고.
콜.
바꿔.
콜.
먹고. 책.
죽어.
바꿔.
콜. 콜.
<laughs>
여덟 것.
일곱 끝.
오, 오, 몽구사네.
멍텅구리 사공. 땡.
<laughs> 좋구만.
한 바퀴 또 돌고.
자, 제발 떠라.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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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먹고.
다이. 빙.
받고.
뭐야 이게.
콜.
<laughs>
니 완치노.
권재동님, 저는 머니상이 아니라 그런 거 묻지 말아요.
에이, 가슴이 가서 구경이나 해야
죽을란다.
나도 몰라요.
콜!
<laughs>
여섯 끝.
여덟 끝.
머니는 그냥 따요. 뭘 그걸 또 왜 죽었을까.
이거는 무서워서 지겠나?
몸은 따에 돈 주고 사지 말고 게임머니를 자꾸 돈 주고 살라 그래.
Half.
콜. 하프.
콜.
콜.
하프.
Half.
콜. 하프.
받고.
이 정도는 봤죠?
아, 김상민이 후원도
콜.
콜.
하려고. 아, 우리 채널에 후원 잘 없는데.
하프.
<laughs>
먹고.
콜. 콜.
죽고.
다이.
사구.
가보. 알리.
아, 고방님 맞아요. 아, 가, 가블랙님 맞아요. 취소. 안해. 이게 끝이 제일 낮은 거지. 아, 제로 망통일 때도
일단
콜.
있지만 끝이 제일 낮은 편이지.
콜.
그 다음에 가보. 그 위로 이제,
땡잡이요.
여섯 끝, 한 끝.
그 위로 이제 족보가 이렇게 쑥 있어요. 막둥이님 반갑습니다.
지졌으면 볶아야지.
하프유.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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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있어요.
하프.
끝 다음에 가보, 세륙, 장사,
콜.
콜.
장빙, 굿빙, 독사, 알리 이런 식으로
콜.
고.
족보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에이, 그냥 누나 잘나요.
먹고. 콜.
그래, 뭐 이 정도는 봤지 뭐.
하프.
콜.
다이.
콜. 일곱 것.
굿빙.
오, 높다.
장사.
으흐이.
세장 썼다가 근데 이렇게 낮은 걸로 먹기가 힘든데, 굿빙 이런 걸로 먹기 힘든데 패가 오늘 좀 안 돌긴 안 도네. 야호!
아따 좋네.
하프.
완치노.
하프.
하프. 콜.
하포.
하프.
하프.
하프유. 콜.
빨리 빨리 빨리.
하포.
벙커들은 빠지시고.
콜.
콜. 받을게요.
책.
<laughs> 으, 시급했지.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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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하프유. 받을게요.
올인.
니 진짜 왜 만나보자.
벙커들은 빠지시고.
받았어 받았어.
아이.
아이고, 어떻게 되든지 간에.
어이구.
아이고,
인정사정 보지
아, 배짱 있으면
가봐요.
카카.
아,
덤벼봐요.
오땡입니다.
가봐요.
세륙.
오땡.
이땡 장땡이네요.
뭐요?
땡. 아이고야, 이거는 무서워서 치겠나?
뻥카도 안 되고. 아, 이 안에 시청자가 있다.
아이고야.
하프.
하포.
Half.
콜. 콜.
하포.
Half.
콜. 콜.
콜.
우리 시청자분들 보고 치지 마시다.
고.
나 서운합니다.
에이, 그냥 누나 잘나요.
아이.
Half.
다이.
아, 짬난다.
콜. 가보.
여섯 끝.
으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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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야.
하프유.
하프.
하프유.
하프. 아이.
콜, 하프.
하프.
하프, 하프.
달려요, 달려.
콜, 콜.
받고.
제발, 제발 한 번만 떠라.
그냥 누나 잘나요.
아이고, 좋아라. 하프.
갑시다.
받을게요. 죽어야겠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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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장땡이가.
죽어야겠네.
나도 죽어야 되나? 받아보자.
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 육땡.
장땡.
아씨.
아이고야, 이거 무서워서 치겠나?
오, 광 꺼내 놓는 센스.
하프,
콜.
달려볼까요?
다이.
골.
한 것인데, 나는.
하프,
이거,
콜.
하프.
골.
받아줄게, 받아줄게.
콜,
콜.
아이고, 좋아라.
빙,
삥!
콜.
임마 광땡 아니네.
죽어요.
하프.
하프.
따라오든지.
하프,
오, 왔어요, 왔어.
콜.
하프.
하프.
따라오든지.
하프.
오, 따라왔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에이, 저기 가생이 가서 구경이나 해야겠네.
받고.
오케이. 일팔 광땡.
암행어사 원빈디, 원빈디.
아, <laughs>
하프.
하프,
아,
하프유.
하프.
아, 타짜네, 타짜야, 타짜요.
다이.
하프.
하프,
하프유.
콜.
받고.
아, 더워라.
다이.
아, 너무 웃긴가, 이가. 아,
먹고. 책.
콜.
땡잡이가 아니네, 이거는.
콜.
일곱 것.
여덟 끝.
구사.
아, 리치니야. 아, 너무 웃겼어.
한 바퀴 또 돌고.
뭐고, 이게?
쿼터.
콜.
다섯 것인데, 다이.
열어봐서 죽을란다.
죽어요.
아이고.
콜.
막둥이님 감사합니다.
일곱 끝.
뭐, 이거 보고 배울 게 아닌데.
장사. 일곱 끝.
아이고야, 이거 무서워서 치겠나?
와, 상상 붙네.